따라가 보겠습니다. 오, 회전하면서 오고 있어요.
이거 있나? 따라가자. 이거 띠리띠리띠 빨리. 오케이.
절대 안 돼, 저기까지. 낚싯대로 해도 안 되겠다.
안 되는군요. 응, 봐봐. 찍었어.
개구리를 진짜 못 찍었는데.
어?
먼저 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래.
쟤보다.
잠깐만, 이 속도가 빨라질 거야.
네. 섬이라서.
이거 찍어.
네. 이거 근데 도대체 뭐길래, 이게?
이거 다 쏘잖아, 다. 이거 찍어. 이게, 어? 절로, 금융. 뭐, 이거?
네.
이거? 어?
우와, 씨. 잘하면 할 수 있어, 잘하면. 운 좋으면 된다.
어휴.
아, 한번 뻗어봐요.
어?
뻗어봐요.
아니. 내 이게 장화가.
아, 그러니까 한번 뻗어봐요. 이제 거기 그 상태에서.
뭘 뻗어봐.
막대기를. 찌, 끝까지.
아,
<laughs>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잠깐만. 오, 오, 잠깐만.
네. 오! <laughs> 그냥 아빠.
오, 잠깐만, 나 빨리.
이거 기모 아닌데.
어? 아니야, 여기 좀 더 약한 데 있어. 아니네, 좋네. 오. 아, 미치겠네.
가보세요, 가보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아이, 이거.
돌.
응?
물수제비를 좀 맞춰버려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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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어? 뭘, 어! 지나갑니다. <laughs> 엄청 아프죠, 발.
오.
<laughs>
아, 잠깐만.
와, 이게 잡았어. 우와, 잡았어, 그래도.
오, 오, 차가. 아, 발 아파.
2월달에 물에 들어가다니.
아우.
와, 성공! 미션 성공.
어우.
대단하네요.
오.
우와.
어우.
우와. <laughs>
진짜. 양말 다 찢었어. 저거 쓰레기. 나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겠다.
우와, 그래도 성공했어, 미션. 우와, 대박.
엄청나.
우와.
어씨.
추워요? 차가워요? 물?
진짜 차갑고 미끄러워.
<laughs>
완전 내가
네.
발이 말라야지 이거 신는데. 어, 차가워.
내가 들까요?
아니, 나도.
아, 물속에 있던 거지, 그거?
아, 절로 가야 되겠다.
네.
신어야 돼. 아, 진짜. 아, 이거 다.
풀어졌다, 신문지가. 와,
짜증난다.
대단합니다.
아우, 차가워, 씨. 아, 마스크.
와, 만지기 싫겠다. 와, 완전 썩은 마스크.
건너편에. 저건 물 날릴 때 다 나무에 걸려있는 저거를 지자체에서, 어? 어디 이렇게 나도 이거 뜯어 먹어. 아, 손흥민이 웃고 있네. 손흥민도 울고 갈 쓰레기. 어? 이. 땅에 내일 지렁이 6호.
네.
조사원들. 조사.